개구둥이 선우의 장난감 놀이터. 안녕하세요. 개구둥이 김선우 어린이입니다. 오늘은 너클콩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먼저 뜯어보겠습니다. 어, 너클콩 되게 커 보인다. 어, 어, 안 빠지는데요? 어, 빠졌네요, 여기. 어, 어, 너클콩도, 어, 너클콩. 아빠 이것 좀 봐, 너클콩도 이렇게, 이렇게, 그, 셉티카처럼 그거네요. 그 모터네요, 모터. 모터. 우선, 이건 모터입니다. 이건 발굴팩 B입니다. 이거는 발굴팩 A입니다. 이제, 이제 설명서를 읽어보겠습니다. 네. 이것도 책처럼 보는 건가 봐요. 그 캡시카처럼. 네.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이제 설명서를 보겠습니다. 이렇게 펼쳐지네요. 어어, 이렇게 있죠. 콩콩이 원래 이렇게 나긴 건가 봐요, 킹콩이. 이렇게 만들 준비를 해놨습니다. 이제, 이제 제가 혼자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 오래 기다렸었죠? 이렇게 너클콩이 완성됐습니다. 이제 걸어가는 걸 보여주겠습니다. 잘 걸어가죠? 이제 와일드 블래스트를 보여주겠습니다. 여기를 이렇게 해줍니다. 또 여긴, 여긴, 여긴 이렇게 딸깍 소리가 나야 되는데 안 나고요. 여긴 딸깍 소리가 나야 되는데 나요. 근데 나 이렇게 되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이걸 하고 여기 손에 돌려주고요. 돌리고요. 여기도 이렇게 해주고요. 이러고 물 벌려주고요. 그리고 또 이걸 해주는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렇게 여기 여기 까만 데 있죠? 여기 위로 올려주고요. 그러면 가슴을 때리는 모습입니다. 어때요? 좋죠? 우가! 여러분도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 보세요. 너무 마, 재밌습니다. 다음에 또 더 좋은 조이들로 찾아올게요. 안녕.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